스카이블루님 퇴장.
워나콩님 퇴장.
Let's go.
에레크님 퇴장.
ZMALQP22 nim, Tojang.
자, 각자 팀 올라가 주십시오.
토쟁.
계셔도 됩니다. 멤버는 예, 아까 D팀은 아까 했고 G팀은 간략하게 좀 보겠습니다. G팀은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에레크님, 트세입니다.
와.
크미베님, 예, 유키 전문가.
연세님 입장. 응응.
유키 전문가. 하지만 오늘은 또 scoring 문제로 인해, scoring 및 부상으로 인해 4키로 전환하셨습니다.
아우.
2,
아우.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무슨 귀여운 실수.
2, 1, 스타트.
나도.
아니와 사실 어려울 곡이 없는 곡이거든요. 그게.
아니아니마.
근데 생각보다 scoring이 잘릴 부분이 좀 있긴 있다.
아니.
생각보다 빡빡합니다 곡이.
데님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
에레크님 살짝 실수가 발생했습니다만 워나콩님도 동시 실수가 발생했어요.
그래도 차이가 심하진 않아요.
오, 차이가 그렇게까지 크게 나지 않는 가운데 지금 지금 퍼펙트를 지금
걸렸어요.
깨졌습니다.
아, 데님에서 갈렸어요.
걸렸어요.
사실 데님이 동점이었거든요.
사실 데님이 갈리기가 제일 쉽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스카이블루님과 지금 세아님께 지금 동점인 걸로 모르지. 그냥 세아님이 없어요 지금. 올파크가 없습니다. 아, 그런 사이에 워나콩님이 또다시 실수가 발생하게 되면서
시간이 많은 이라 계단이 취약한 워나콩 씨에게는 좀 아픈 곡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11점이긴 한데 좀 꽉 찬 11점입니다.
네.
생각보다 빡빡한 곡입니다 지금. 아, 그에 반해 지금 558 지금 너무 안정적이에요. 하나 틀리고 더 이상 틀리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이쯤 왔으면은 결과가 거의 나왔다고 보면 되는데 마지막
마지막.
아, 끝났습니다.
아이고.
아무 이변 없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끝났습니다.
샷 하나 짜고. 아, 아쉽네요.
미친 1PD.
샷.
미쳤다.
수고했습니다.
아, 지금 1빅이 3명이에요.
아,
자, 라운드 2는 라운드 2 G팀 선곡은 생각 좀 합시다, 우리.
쉽지 않네요.
G팀 선곡?
생각 좀 합시다.
띵킹인가요?
띵킹. 띵킹.
두 번째 곡 띵킹 SC14 중에서는 어려운 곡은 아니거든요, 또.
손속 요구량, 근데 손속 요구량이 좀 있거든요.
되지 않나요?
중간에 드리블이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네.
그래도 손속만 되면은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다.
6버튼으로 하시는데 이거 상관없는 거죠?
이거 잘 그 scoring 잘 되는 거.
아, 잘 거는 잘 되는 걸로.
자, LEX 선수 밀어 건 것 같거든요.
밀어 걸기에도 나쁘지 않은 곡이죠, 지금. 아, 지금 두 명이 6버튼이 나왔어요.
5, 4,
팀장 6버튼 대전이네요.
2, 제발.
나도.
또
아, 이거 6버튼이 생각보다 까다로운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말이죠.
팀장들의 6버튼 대전이에요. 그리고
띵킹.
띵킹.
후반부터 몰아치는 패턴이 나옵니다.
갈린데요.
아, 근데 여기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갈리는 게.
아, 하나 틀렸어요. 사실 어려운 패턴이 맞거든요.
어렵습니다, 패턴.
마크님이 너무 가혹한 곡들밖에 안 나옵니다.
롱잡.
어떡해.
아, 6버튼은 지금부터 까다롭습니다.
아, 에레크는 상당히 잘 붙어주면서
아, 지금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중반을 향해서 중간에 드르륵 두 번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지금 유일하게 100%가 6버튼이에요. 본인의 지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드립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파트예요.
하나 더 틀립니다.
드르륵에서 말릴 수 있거든요.
아, 여기 대가
아,
갈렸어요, 동시에.
다 갈렸어요. 하지만
아, 스카이블루님도 갈리게 되면서
아, 만회가
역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아,
이 뒤에 만회가 불가능한 부분밖에 없어서
깨졌습니다.
아, 97선이 무너지고 맙니다.
아, 이제부터 더 이상 어려운 파트가 안 나옵니다.
과연 워나콩 선수 S를 뽑을 것인가?
S가 될까요? 하지만 이 3m가 나옵니다.
S가 블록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빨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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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아.
크기 없이 끝나게 됩니다.
큰 격차를 만들어내면서
<laughs>
샷.
자, 찍었습니다.
아,
그 다음 선곡은 운영진 선곡입니다.
3라운드는 이제 운영진한테 따라오시면 됩니다.
운영진 선곡. 따라와.
따라와. 이거 모든 패턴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기도 하거든요.
이 중간에 나오는
이게 처음부터 몰아치는 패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드럼 비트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심지어 전 패턴이 다 중간에 드르륵이 있어요.
그거를 잘 버티는 팀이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5,
오, 지금 팀장 SC 대전입니다.
4, 2,
1.
스타트!
어,
따또.
팀장의 버튼이 다르지만 둘 다 SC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패턴들이에요.
일단
5버튼, 8버튼이에요, 심지어.
각 팀의 페널티 격차는 없습니다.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따라와 팔키가 생각보다 어려운 패턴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
일단 Seha님.
Seha님 초반부터 실수가 나가게 되면서 하지만 이라서 어차피 어려운 패턴이에요.
오, 그건 맞죠.
만 어려운데.
야, 에레크님 지금 굉장히
아,
와.
깔끔하게 넘겨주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아래팀 스펙이 2명입니다.
에레크님한테 살짝 실수가 나게 되면서 점수 차이는 비등비등. 네, 브레이크가 하나가 났습니다.
한
아, 브레이키가.
하지만 차이가 크게 나는 건 또 아니에요. 언제든지 역전될 수 있는 곡입니다. 이 파트 굉장히 어려운데요, 지금.
아, 여기 어렵거든요.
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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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락. 아,
잘 넘기시면서.
야, 안정적으로 넘겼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드럼이 정박으로 나오지 않는 파트가 제일 어렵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이 제일 빡세거든요.
드럼 파트 2에는 근데
하다가 클립.
여기서 봐야 됩니다.
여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아, 원어콩
워낙공이 실수가 나게 되면서 야, 근데 렉스님 지금 퍼팅이에요.
아, 그래도 잘 넘겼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이고, 레스님도 실수가 당했어요.
아, 렉스님도 한 개 틀리셨어요. 이거 모르겠는데요?
이거 진짜 결과 어떻게 될지 몰라요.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아이고, 에르크님도 또다시 실수가 나게 되면서 그 다음 파트, 여기 드랍 파트 굉장히 어렵습니다.
살, 여기 어렵거든요. 살,
여기 어렵거든요.
아, 잘 넘기면서.
게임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미 마무리가 됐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거든요, 지금.
<coughs>
아.
결과는 집계가 나와봐야 될 것 같거든요.
샷.
자, 찍었습니다.
야, 92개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자, DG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오, 아, 짝짝짝짝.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잔류팀이 G팀이죠?
수고하셨습니다.
잔류팀이
전류팀이 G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라 가지고.